안녕하세요. 한영숙 목사입니다. 이번 주일부터 사도행전 읽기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사도행전 10장 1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에는 기독교 역사의 중요한 전환점을 만들게 되는 신학이 담겨 있습니다. 이 말씀은 베드로가 기도하는 중에 환상을 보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늘에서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려왔는데 그 안에는 이상한 짐승들과 벌레 같은 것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 환상과 함께 시장에 있었던 베드로를 향해서 잡아 먹으라고 하는 음성이 들려왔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주여, 그럴 수 없습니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물건을 내가 먹은 적이 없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때 다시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고 하는 하늘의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일이 세 번 반복된 후에 보자기는 다시 하늘로 올라갔습니다. 베드로가 이 환상을 보고 깨어났을 때에 베드로를 찾아가라고 한 천사의 지시를 받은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문 밖에 이르러 베드로를 찾았습니다. 베드로는 그들과 함께 가서 고넬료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전할 때에 고넬료에게 성령이 임하는 것을 본 베드로는 그에게 세례를 베풀었습니다. 이렇게 하여 고넬료는 초대교회의 성도로 받아들여졌습니다. 베드로와 고넬료가 교회의 한 가족이 된 일은 기독교회의 새로운 출발을 의미합니다. 고넬료는 로마 군대의 백부장으로서 권력과 부를 가진 로마의 장교였습니다. 고넬료의 입장에서 볼 때 베드로는 어부였고 사회적 지위도 없는 가난하고 무식한 늙은이에 불과하여 자신이 상대할 가치조차 없는 사람입니다. 한편 유대인인 베드로의 관점에서 보면 고넬료는 할례받지 못한 이방인으로 율법도 모르고 율법도 없이 살아가는 세상 사람입니다. 이 둘은 도저히 하나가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하나가 되어야 할 필요조차 느끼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만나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이 교회의 새로운 출발점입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이 하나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그가 어떤 사람이든지 깨끗함을 받아 육에서 죽고 영으로 다시 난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용서함을 받은 자가 되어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죄인들이 모여서 하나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인인 상태 그대로 있으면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죄인, 다시 말하면 육에 속한 자로 머물러 있는 사람은 육의 것으로 서로를 바라보기 때문에 결코 하나가 될 수 없습니다. 육으로 하면 미국의 흑인이 백인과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그들을 노예로 부려먹은 자들, 그들의 부모 형제를 갈기갈기 찢어서 팔아먹은 자들의 후손과 하나가 될 수 있느냐는 말입니다. 대대로 원수를 맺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기업주가 자기가 고용한 노동자와 부자가 가난한 자와 배운 자가 무식한 자와 어떻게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까? 교회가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은 그들이 더 이상 죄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더 이상 더러운 죄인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깨끗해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으로 태어나 성령을 따라 살기 때문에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스도인은 누구나 자기 자신을 깨끗함을 받은 자로, 거룩한 자로, 성도로 여겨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다 하신 것을 속되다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용서받은 새로운 피조물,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육에서 죽고 성령으로 다시 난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러니 육의 생각과 일을 벗어버려야 합니다. 아직도 구원받지 못한 사람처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처럼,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사람처럼, 무엇이 모자라고 열등한 사람처럼 끝없이 남과 비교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열등감과 우월감에 시달리는 어리석고 비참한 상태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진 상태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이르기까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그 누구도 자랑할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모든 것이 가능하도록 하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부족하고 허물 많은 저희를 부르셔서 죄 없다고 인정해 주시고 성령을 따라 사는 새 사람이 되게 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께서 주신 새로운 생명으로 어둠을 밝히는 빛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